이거면 됐나? 꽉 찼는데?
자리는 만들어야지.
더 채우게?
살면서 이렇게 열심히 비타민을 챙겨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이 정도 먹으면 배부르겠는데.
그러니까 이거 밥인데 그냥? 그치? 이 정도면 그 알약으로 되어 있는 그 밥 미래 식량 느낌인데? 갑시다.
Traveling around the world, my feet will tell me where to go. I'm not afraid to step outside and see the world for what it is. No, spending all my time with people that I barely know. You may have thought that I was lost, but all I need is room to grow. I'm coming home to put a flower in your hair. Thought you should know, ain't no place I'd rather be instead.
어디서 버스 타나요? 앞쪽으로 나가면 됩니다. 여기도 커피숍이 되게 많다.
어. 진짜 편하다. 애플페이랑 삼성페이 되니까. 그치?
지하철 오고 있어요. 이거 2층이다. 와, 그치? 그 신기하다.
Will stop at Central.
문화와 역사의 도시 시드니에 왔습니다. 호텔 도착했습니다.
C elevator.
Take elevator C. 카드를 넣어주세요. 뷰가 없습니다. 오, 대신에 세탁실이 있군요.
세탁기와 건조기까지 있네요.
이거 좋다.
착장이 마음에 들어.
준비 완료. 갑시다. 갑시다.
저기 내가 구글맵에서 저장해 놓은 곳이야.
그래?
5스타 케밥.
오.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모르고 두 개를 시켰네요.
그러게. 양이 완전 해장이에요, 해장.
우리 20분 내로 먹고 투어 가야 돼요. 여기 반스 진짜 맛있네요. 두끼 떡볶이 있는 거 너무 신기해.
뭐야? 두께 떡볶이 나 한국에서도 안 먹어본 건데?
우리 안 가봤지?
앞에 있는 건물이 시드니 시청 town hall 건물이고요.
카페.
로라예요. 아이스크림을 먹고 왔어요. 맛있겠다.
나는 one scoop.
스쿱이면 되겠다.
우리 메뉴를 지금 탱 뭐야? 나 피스타치오 아니야. 초콜릿. 아니야. 같이 먹자. Thank you.
Thank you.
어떠신가요?
너무 맛있네요.
오, 흘러 흘러. 이거 맛있다.
저기 가서 먹자. One pick은 무슨 맛인가요?
몰라, 너무 둘 다 맛있어. 근데 이거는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맛있어. 이건 잘 아는 맛인데 되게 쫀득하게 맛있고.
진해.
야, 여기 진짜 맛집이다. 내가 먹어본 젤라또 아이스크림 중에 가장 맛있어.
Cheers.
Cheers. 한번 먹어볼래?
우리 sunlight phobia 율씨.
아니, 여기는 오존이 없어서
선크림 발랐잖아요.
선크림 너무 얇게 발랐어.
<laughs>
이게 너무 뜨거워.
우리 또 엽서 안 살 수 없죠?
이건 책이다.
나 이 코알라. 코알라 좀 데려가자. 안녕.
애기 안녕?
한 번 더 울어줄래?
새야, 반가워.
쪽쪽쪽. 와, 진짜 예쁘다. Hello.
왜? <laughs> 왜?
또 당분 먹더니 하이 돼가지고 <laughs> 이제 곧 춤추고 노래도 부르실 것 같은데.
하이볼.
<laughs> 버스에서 잘 자더니.
아하하하.
<laughs>
와, 벚꽃 봐.
와,
와, 어떻게 벚꽃이 펴?
여긴 진짜 봄이야. 저기 보이는 게 세자매봉인가 봐.
아, 그러게.
와,
와, 멋있다.
자연 경관이 끝장나네요.
진짜. 와, 진짜 파란 빛이 나.
그래?
그때 그 얘기했잖아.
어, 진짜 그렇다. 어,
유칼립투스.
눈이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
음,
그지? 와, 응.
진짜 멋있다.
경이롭네요.
그랜드 캐년 때 그 웅장함이랄까?
응, 맞아.
아, 저 찍으세요. 아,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그러게. 우리 율 씨가 좋아하는 치톤피드 많이 드셔야죠.
시청자들 마음껏 마시고 갑니다.
<laughs> 율, 여기 앉아봐.
어.
잔디에.
근데? 어디 여기?
어, 어, 한 마리는 따라가고. 우와,
아, 와.
다 왔어, 다 왔어. 여기. <laughs>
와, 잊지 못할 광경이다, 이거 진짜.
이렇게 또 하나 새기고 갑니다.
너무 인상적이야. 난 저 푸른 빛이 되게 신기해. 푸른 빛 도는 게. 그래서 블루 마운틴이야.
뭔가,
아, 호수 멋있다.
음.
일산 호수공원 뺨치는데?
예? <laughs> 봤어? 저기 오리 하나 지금 잠수했다?
어, 어, 오.
나왔어, 그지?
자명 잘하는데.
강아지들 난리 났어, 지금 오리 잡고 싶어가지고.
음,
우리 알파 데려왔으면 여기 난리 났을 듯. 그지?
음.
강아지들한테 또 얼마나 시비를 걸었을까?
알파스면 여기 고요함이 이제 싹 사라지는
응. <laughs>
거.
네?
와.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요.
그러니까 여기 올라오니까 바람이
이렇게 첫 번째 날의 해가 넘어갔습니다.
오늘의 해가 졌다.
이제 별이 뜨겠죠.
예, 매일이 사랑합니다.
아까 울월스에서 비건 초코 케이크 사왔죠? 오, 우리 율씨 배 안 아프게 먹을 수 있겠는데. 그리고 귤.
맛있겠다.
저는 맥주 마시고요. 우리 율씨는
저는 바나나 요거트 먹습니다.
초등학생 같은 바나나 요거트로. 어때? 호주 맥주래.
너무 맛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드셔보시죠.
이런 비건이라면 매일 먹을 수 있어.
맛있다.
그치?
그냥 아예 똑같은데?
모르겠는데?
그냥 초코파이랑 똑같은데? 내가 충격적인 건 아니지만 슬픈 소식 알려줄까?
뭐?
율씨 씻을 때 맥주 사러 갔다 왔잖아. 근데 혹시 몰라서 여권을 가져갔지?
필요 없대?
아예 물어보지도 않더라.
아, 그 은하수 진짜 인생 은하수였어.
다음에 오로라 보자, 오로라.
그러니까 북유럽에서도 못 본 은하수를 여기 가서 봤네, 드디어. 날씨가 안 따라줘서 그때 오로라 보러 갔다가 못 갔거든.
그럼 오늘 가장 인상 깊었던 곳은 은하수인가요?
네.
은하수도 진짜 멋있었고 블루마운틴도 진짜 멋있었어.
맞아. 그리고 가는 길에 먹었던 젤라또도 <laughs> 매우 멋있었어. 매우 맛있었어.
멋있었어?
짜자잔.
커피는 오트 라떼고
와,
계란 메뉴로 2개 샀습니다.
대박. 이 카메라에 냄새를 담을 수 없다는 게 너무 아쉽다.
만족스럽나요? 우리 율씨는 스크램블 에그를 진짜 좋아하죠? 이거 반쪽 먹어. 맛있지?
우와.
이게 산미가 있으니까 라떼로 먹으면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진짜 맛있다. 뭔가 상쾌하다.
이거 오트 라떼야.
블루베리 귀신이 찾아왔어요. 뭐? 호주가 블루베리 맛집이었어.
원래 이거 한 팩을 하루에 다 먹는 거야?
응, 그래서 한 팩이잖아.
이게 연이어서 먹어야 이게 맛이 나. <laughs> 여기 블루베리가 진짜 크고 다네요. 블루베리 실한 거 보세요. 두 번째 날입니다. 좌회전.
좌회전.
오늘은 다른 지하철역으로 갈 거예요.
네.
Help us keep your station clean.
와, 우리 2층 탈까 1층 탈까?
어, 2층 타보자.
그래.
Penrith via Central. First stop, Central.
이제 40분 동안 이동합니다.
Line services or suburban trains. Central next stop.
저희 이번에는 초등학교겠지?
어, 초등학교 같은데?
내가
날씨가 너무 좋아요. 왜?
아까 기차에서 왜 웃었냐면 이어폰 꽂으면서 playlist를 호주니까 트로이 시반 이런 거 생각했거든?
왜? 어,
<laughs> 근데 <laughs> 여기까지 와서도 뉴진스와 르세라핌의 향연이었어.
뉴진스 이럴 수 없지.
<laughs>
아까 그 기차 안은 뉴진스 감성이었어.
갑자기 ASAP baby.
What's your ETA?
되게 예뻐. 이 나무 봐.
나무가 너무 예뻐.
이 나무도 진짜 신기해.
어,
나무가 하얘.
그러니까. 그럼 되게 매끄러워. 네, 호주에서 살고 싶어요.
원래 여행 오면 다 호주 살고 싶어해.
<laughs> 맞아.
<laughs> 아, 도망간다. 호주에서 만난 첫 번째 고양이가 도망을 가고 있어요.
아, 궁금하다. 호주산 고양이. <gasps> 아, 진짜 예쁘다.
안녕. 회색 고양이네.
와,
도착.
도착!
가자.
코알라 안녕.
캥거루밥. 예. 입장.
캥거루 안 물지?
안 물겠죠?
잘 먹네.
귀여워. 주라기 공원 같아. 와, 불이 진짜 크다, 그지? 신기해? 응.
여기 위에도 있어.
헉, 저기도 있었네?
뭐야, 얘?
저렇게 가느다란 데에서
와.
너무 위험하게 자는 거 아니야?
진짜 느리다. 너무 예뻐.
빨리 먹네.
와, 진짜 크다.
그걸 뺏기면 어떡해?
얼마까?
Sorry.
50.
50?
Yes.
Anything else?
That should be it.
No worries. 7.90, thank you.
미국에서 먹었던 거야?
와, 이거 미국에서 내가 자주 먹었던 건데.
그래, 공차보다 맛있어?
어. 이게 내가 알기론 그 대만 거거든?
응.
근데 이게 안 되냐?
자주 먹어본 솜씨는 아닌데?
원래 거기서 해줬거든.
한 번 해야 돼.
어, 형이 해줘. 나 다 쏟을 것 같아.
그때 먹던 그대로야?
그때 먹던 그 맛 그 잡채야.
오, 잡채야.
어. 진짜 맛있지? 잘 찍었다.
This station is Seven Hills. Please mind the gap when getting on or off the train.
너무 웃겨. 움직인다.
맛있게 드세요.
아, 이걸 찍어 먹는 거야?
네.
여기 좀 격대.
여기 추천해요. CCTV 있는지 왜 물어봐?
응? 춤추려고 했지.
그냥 추면 안 돼?
안 돼. 운동하러 가겠습니다. 우리 헬스도 할까?
나 지금 코가 마비돼서 아무 향도 안 나. 우리 일본 가서도 이런 거 탱글거리는 거 하지 않았나?
귀여워. 이건 처음 봤어.
<laughs> 오늘 장 보고 집에 가니까 제법 현지인 같은 느낌?
맞아.
그치? 그리고 집에 가서 또 요리해 먹을 거니까. 진짜 여기 와서 살아야겠어.
조그만.
우리 시드니 대학교를 좀 알아볼까?
아, 우리 여행 갈 때마다 맨날 그 나라 학교랑 이민 알아보는 거 아니야?
<laughs> 맞아. 오늘의 저녁은 소고기입니다. 야채 이거 다 먹을 수 있겠지? 굽기는 어느 정도가 좋으신가요?
저는 medium well done이요.
오케이. 머스타드 부족하면 얘기하세요.
네.
짠!
짠.
고기가 그새 또 좀 식었어.
음. 근데 식어도 맛있네.
이 정도 마시면 우리가 호주에 와서 살 충분한 이유가 생긴 것 같은데요?
음. 음.
외식 물가는 진짜 비싼데 고기는 진짜 싸네요.
음. 그러니까 마트 물가는 괜찮은 편인 것 같아.
여기 귤 맛있지?
음.
제주도에 막 황금향 막 이런 거 있잖아. 레드향.
아, 어.
그런 껍질 같지 않아? 깔 수가 없어.
그리고 되게 알맹이가 단단한데.
이거에 귤을 먹다 남겼어요.
한 건데 그거?
응? 나 하나 다 먹었는데? 내가 깐 거?
그래?
응.
사람 마음이 이렇게 자기를 대한 그 행동의 책임을 져야지.
Australian 치즈였나?
Australian 뭐 체다 치즈?
그 대가의 책임을 져야지.
Have you ever walked a high pass, watched the northern lights flash, took a photograph on a Paris street? Have you ever climbed a tall tree, asked someone for mercy, gave something away that wasn't free? I don't wanna get a vision of you stuck in my head, because I know that you were meant to be wilder. Another night of television while you're lying in bed is slowly gonna be.